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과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의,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다윗이 사울을 피해 숨어 지내던 엔게디 광야에는 여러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 마온에 사는 나발의 목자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양떼들에게 먹일 풀이 필요한데 사람들이 사는 도심지보다는 바로 이런 광야에 풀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는 위험한 곳입니다. 들짐승도 있고 강도와 약탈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나발의 목자들과 양떼를 지켜주었습니다. 나발의 하인이 한 말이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다윗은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담이 되어 주었습니다. 도망자 신세였지만 그래서 쓸 것이 부족한 다윗, 마온에서 온 나발의 목자들, 그들을 습격해서 양떼를 빼앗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민족이다 생각하고 그들을 보호해 주었습니다. 양털 깎는 날이 되었습니다. 양털 깎는 날은 농사 짓는 자들에게는 추수하는 날과 같은 잔칫날입니다. 다윗은 자기와 함께한 소년 열 명을 나발에게 보내어서 좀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먹을 것 좀 달라고, 열 명의 소년이 들고 올 수 있을 그런 그만큼의 음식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런 부탁을 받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생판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잔칫날 찾아왔다면 빈손으로 보내지는 않을 겁니다. 뭐라도 들려서 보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생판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은인입니다. 목자들을 지켜주고 양떼를 지켜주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에게 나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 절에 보니 다윗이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이런 근본도 없는 사람에게 내가 먹을 것 나누어 줄 수 없다. 거절한 것만이 아니라 모욕했습니다. 어, 세상 살다 보면 우리는 여러 부류의 사람을 만납니다. 첫째는 선을 선으로 갚는 사람입니다. 선을 선으로 갚는다. 이 말은 나한테 잘해주니 나도 잘해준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입니다. 이건 복수입니다. 네가 나한테 해준 만큼 내가 갚아주겠다. 이런 사람들도 만납니다. 선을 선으로 갚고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 번째 부류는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발과 같은 사람입니다. 어, 다윗이 나발의 목자와 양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감사하다면 조금 나누어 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그러나 나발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나눔에 대한 요만큼의 마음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나발은 전형적인 졸부입니다. 뭐 부자였고 가진 것이 많았지만 그러나 나눌 마음은 하나도 없는, 영적인 관심은 조금도 가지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악을 선으로 갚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창을 던졌습니다. 벽에 박힐 정도로 던졌습니다. 다윗은 그 창을 빼내 다시 던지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악령에 시달리고 있을 때 오히려 그를 위하여 수금을 키며 찬양을 불러주었습니다. 사울은 군대를 동원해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쫓겨 힘든 광야 생활을 했지만 참고 견뎠습니다. 이랬던 다윗이 오늘 본문에 어리석은 나발이 하는 말을 듣고는 그 몇 마디 모욕적인 말에 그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차고 사백 명을 이끌고 죽이겠다고 떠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한순간에 바뀌었을까요? 사울을 참아주었던, 살려주었던 다윗이 왜 나발에 대해서는 이렇게 분노하며 죽이겠다고 나섰을까요? 사울은 어쨌든 하나님께 기름 부어 세움받은 왕이니까 그걸 생각하니 참아야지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근데 나발은 자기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이런 인간에게까지 모욕을 당하고 있어야 되나? 자존심이 상했던 것입니다. 사울보다 나발이 더 만만했기 때문에 욱 하는 마음이 올라온 것입니다. 다윗에게 사울은 여리고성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나발은 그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아이성과 같았습니다. 거대한 여리고성 앞에서는 하나님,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가 도저히 상대할 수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엎드려 기도했지만 아이성 앞에서는 이까것쯤이야, 이런 사람쯤이야, 내 힘으로 충분히 내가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 아이성 전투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랜 광야의 훈련 기간을 통해서 다윗은 믿음도 인격도 연단되고 성숙해진 것처럼 보였지만 한순간에 나발이라는 사람을 만나 그의 말 몇 마디에 와르르 무너져 버릴 수 있는 여전히 연약함과 악함이 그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훈련을 잘 받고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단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연약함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제의 승리가 오늘의 승리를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제 골리앗과 싸워 이겼다고 해서 오늘 나발을 뭐 용서해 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제 사울을 살려주었다고 해서 오늘 나발을 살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나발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물리치고 오늘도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늘에 필요한 일용할 은혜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는 공급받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새벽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믿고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우리의 연약함을 덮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뭐 여리고성을 만나든지 아이성을 만나든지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연약함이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나지 아니하도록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누며 살아갈 때에 나발과 같은 사람을 만나 우리의 마음의 자존심이 상하고 화가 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끝까지 참으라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보시고 때가 되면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